종순이가 와야지. 잔돈 나한테 있긴 있는데 5,000원짜리.
뭐 드릴까? 메밀 쓰세요.
예. 아이, 왜 매웠지?
전화 금방 왔었는데 뭐 너희들한테. 됐어? 그것만 해?
상냥하게 전화 받더만 뭘. 조금마다 빌려서 하면 돼. 응.
내려가면 또 꺼지지.
아, 거기 가면 또 있잖아.
그쪽에 먹는 게 없어서 그래, 이쪽에. 어떻게 해야 돼? 아유. 저 차가 안 빠져갖고 그냥 날아가서 만든다니까. 아유, 이런데 불이 났으면 어떡하냐고.
이거 오래간만에 나왔지?